안녕하세요. 아이사랑TV 김관장입니다. 아니, 동네에 이런 일이. 자, 어떤 일이 벌어졌었냐면은 차량 운행 중에 또 일이 벌어졌습니다. 직진을 쭉 하고 있는데, 저 앞쪽에서 오토바이가 이렇게 쭉 내려오고 있었습니다. 이렇게 오고 있는데 요쯤에 왔었어요. 여기 주차장이 하나 있었습니다. 주차장에서 갑자기 오토바이가 평 하고 나온 거예요. 그리고 빡 하고 충돌 사건이 일어났습니다. 그 현장을 영상으로 담았는데 잠깐 보여드릴게요. 자, 지금 여기 보시면 오토바이가 굉장히 파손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? 나중에 사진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지금 보면은 여기 주차장 여기서 이 오토바이가 이 언덕바지가 있기 때문에 위로 퓨 하고 나왔고요. 요 뒤에 있는 오토바이를 옆에서 딱 부딪혔어요. 자, 요 오토바이죠. 요 오토바이를 부딪혔고 지금 여기는 다 파손이 된 상태예요. 그리고 지금 이분이 다리가 상당히 많이 다치셔가지고 지금 간신히 이쪽으로 옮겨서 앉게 해놓은 다음에 아까 이 바닥에 막 누워 계셨거든요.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, 그래서 신발도 지금 제대로 못 신으시고 아프셔갖고 계속 이렇게 끙끙 앓고 계십니다. 그래서 빨리 이 분한테 보험사에 연락을 요청했고요. 그리고 제가 상황을 정리하면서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다 이제 앞쪽이 부셔져 있죠. 제가 보험사에 보험사가 아니라 119에 연락을 해서, 자, 보시면 여기 다 파손돼 있죠. 119 연락을 해서 제가 119를 요청을 불렀어요. 그랬더니 이제 119에서 나오면서 자동적으로 경찰관 아저씨들한테 연락이 돼서 같이 나오게 됐더라고요. 자, 이제 요거는 확대 사진입니다. 자, 지금 요 부분 앞쪽 부분이 파손돼서 부품이 날라왔고요. 그리고 여기가 하나 확대해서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앞쪽이 다 깨져 있죠. 이게 보통 이 정도 깨지려면은 살짝 부딪혀서는 되지 않습니다. 이게 플라스틱을 주먹으로 쳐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잘 안 깨져요. 이게 앞부분이 생각보다 엄청 세게 부딪혔고요. 큰 충돌 사건이에요. 자, 그리고 이 상황 정리하는 거 지금 여기 바로 여기서 나왔다는 거죠. 여기서 언덕바지에서 퓨 하고 나와서 오토바이끼리 부딪힌 겁니다. 자, 제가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은 지금은 오토바이 대 오토바이로 부딪혀서 그나마 저 정도인 거예요. 제가 가장 이제 이거를 올리게 된 주된 목적이 첫 번째 이겁니다. 저게 오토바이 사고가 아니라 이렇게 퓨 하고 나왔을 때 지나가던 우리 아이들의 자전거랑 부딪혔다면 반드시 큰 대형 사고가 났을 겁니다. 날아갔겠죠, 아이는. 그리고 안전장비도 요즘에 하고 다니지 잘 않아요, 보니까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자전거를 탈 때는 안전장비를 꼭 하게 해주시라는 부탁을 좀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제작하게 됐고요. 두 번째는 뭐냐면, 자전거 오른쪽 우측 통행을 하게 돼 있습니다. 우리나라 도로교통법은. 근데 차 오는 걸 보면서 지나가신다고 좌측, 그러니까 우측 통행을 하시는데 역주행에서 오는 자전거들이 막 제가 운행을 하다 보면은 되게 많이 있어요. 어르신들이 특히 많이 하시는데, 도로교통법상 이륜차입니다. 자전거는 이륜차예요. 이륜차 역주행에 해당합니다. 가는 방향에서 거꾸로 타고 오시다가 만약에 사고가 나게 되면은 보험의 혜택을 하나도 못 받고요. 두 번째는 다치신 거를 떠나서 그 자동차 손해배상도 해줘야 되고 탄 사람의 손해배상까지 같이 해주셔야 됩니다. 이게 가장 큰 문제예요. 그리고 배상은 절대 못 받습니다. 왜? 이륜차 역주행이에요. 자동차가 역주행을 해서 사고를 낸 겁니다. 도로교통법상 자전거는 차로 분류가 되거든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이렇게 많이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위험한 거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제작했고요. 자, 이 안전사고에 유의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, 자전거는 항상 보호장비를 차고 골목에서는 빠른 속도보다는 좀 천천히 가면서 항상 주변 살피면서 가야 된다. 두 번째는 자전거를 탈 때는 절대로 도로에서 역주행 방향으로 타시면 안 된다. 요거를 좀 강조하고 싶었습니다. 지금 오토바이도 마찬가지예요. 지금 저기 넘어지시면서 안전 헬멧을 쓰고 계셔가지고 머리를 땅에 쿵 부딪히셨지만 다치지 않으셨거든요. 그리고 다리 같은 경우는 이제 천천히 넘어지면서 잘 운이 좋게 많이 안 다치신 케이스로 넘어간 거고, 그리고 워낙 튼튼하신 분이라서 조금 덜 다치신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듭니다. 물론 이제 119도 불렀고 같이 경찰 아저씨도 오시면서 잘 처리는 됐습니다. 저도 이제 끝까지 제 연락처하고 어디 누구니까 와서 필요하시면은 제가 뭐 증거라도 말씀드리겠다고 다 이제 같이 말씀드렸고요. 일 처리는 잘 됐습니다. 자, 근데 이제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거는 요 일처리라는 부분보다는 이제 안전. 저게 자전거였으면 큰일이 났다. 그래서 자전거에는 안전장비를 해야 된다. 두 번째, 도로에서는 오는 방향으로 절대로 역주행을 해서 자전거를 타면 안 된다. 이유는 자전거는 도로교통법상 이륜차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중앙선을 역주행하는 상황에 발생하게 되면은 사고가 날 경우에 자전거가 모든 잘못이 있는 걸로 판명이 됩니다. 그런 부분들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제작했습니다. 자, 모두가 안전하게 도로에서 오토바이든 자전거든 자동차든 안전을 위주로 다 타시고 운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자, 저는 아이사랑TV 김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